어, 이거 봐봐. 이거 나가지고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었어요. 몫과 나머지가 있겠죠. 근데 삼 차래요. 아, 너 삼 차구나. 그럼 몫은 일 차겠죠, 여기에. 근데 최고차항 계수를 몰라요. 그래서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놓을 거고요. 나머지는 몫과 똑같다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놓을 겁니다. 이렇게 놓는 거죠. 됐어요. 나는 써먹었습니다. 이제. 자, 이제 가를 써먹을게요. 자, 에프 일이 사다 그랬으니까 양변에 x에 일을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사죠? 날라가고요. 일 대입하면 a 더하기 b입니다. 그럼 이거 가지고 뭐 하고 싶냐? 미지수를 줄이고 싶어요. 그래서 요거 식을 다시 쓸 건데 b 대신에 b 대신에 넘어가서 사마 a라고 쓰겠습니다. 자, 넣어봅니다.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다가요. 자, 요 자리 보셔야 돼요. 에이엑스에 b 자리 넣으면 사마 a라고 넣겠죠? 사마 a를 이렇게 넣겠습니다. 마 a 더하기 사로 넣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넣겠습니다. 자, 에이엑스의 b 자리에 마 a 더하기 사라고 넣겠습니다. 이렇게요. 됐죠? 자, 식을 좀 더 깔끔하게 정리를 좀 해볼게요. 깔끔하게라는 건 처음부터 여기서 정리하셔도 되는데, 자, 얘를 중괄호 처리하고요. 왜 그러냐? 항이 세 개잖아요? 이 두 개는 묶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보기 편하잖아요? 왜? 엑스 마이너스 일인데 여기도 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보기 편하다. 어? 보기 좋게 묶어주시죠. 그럼 너도 묶어줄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묶어주세요. 묶어주면 보기 편하죠? 여기까지. 자, 그래서 얘 가지고 미지수 줄였고요. 그거 가지고 그냥 식을 정리한 거밖에 없어요. 됐죠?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나누래요. 그럼 에프엑스가 좌변에 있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 우변에 있어야 되거든요. 에프엑스 좌변에 있고요. 어, 이렇게 전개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 나오네요. 아, 그럼 전개하면 되는구나. 그래서 에프엑스는, 자, 전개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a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그 다음에 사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요. 거기다가 a의 엑스 마이너스 일, 자, 여기까지 해서 나왔어요. 자, 이제 식 해석해 봅니다. 삼 차식으로 나누는 나머지니까 이 차 해야 되겠죠. 알엑스가 이 차죠. 자, 얘가 나눠지는 식이고요. 얘가 나누는 식인데 저는 얘가 몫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몫이 그냥 상수항이네요. 얘 나누는 식이고요. 자, 그럼 얘로 나눴으니까 나머지가 이 차여야 되는데 이 뒤에 봤더니 이 차가 맞아요. 그래서 요만큼이 다 알엑스입니다. 됐죠? 그럼 알엑스의 A 값만 구하시면 끝인데 저기 나와 있어요. 알 이하고 알 삼하고 같다고요.
자, 여기다 이 넣습니다. 그러면 사 더하기 A 더하기 사죠. 자, 삼 넣습니다. 그럼 얼마냐면 십육, 삼 넣으면 이 에이 더하기 사 이겁니다. 자, 넘어가면 A죠. 사, 사 지워버리고요. 자, 그러면 십육 넘어가면 마 십이네요. 그래서 A 자리에 마 십이를 대입해 주시고요. 알엑스가 완전히 나왔습니다. 알 사 구하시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사 넣으세요. 끝. 이렇게 됩니다. 됐어요?